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증여가 되겠습니다. 만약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면 과연 증여세를 내야만 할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부양가족에게 생활비를 지원하면 증여가 아닙니다. 그러나 경제적 생활 능력이 있는 가족에게 생활비를 지원한다면 증여로 간주되어서 증여세를 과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생활비를 지원한다 하더라도 증여세를 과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과도한 생활비 지원으로 남는 돈을 저축 또는 투자하는 경우에는 증여세를 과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부모님께 용돈을 증여합니다. 이랬을 때 과연 증여로 인정받을까요? 물론 부양가족으로 생활비 지원이라면 증여세는 과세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증여세 과세되니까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죠. 따라서 부모님의 경제적 능력이 있는 경우에 증여를 한다면 증여세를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께 현금으로 용돈을 드린다. 이랬을 때 과연 증여세 과세가 가능할까요? 제가 볼 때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파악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계좌이체를 하는 경우에는 증여세 과세 가능성이 아주 높겠죠. 자, 그렇다면 사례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달 어머니께 팔십만 원의 용돈을 계좌이체로 드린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랬을 때는요, 십 년간 총 구천육백만 원을 증여하게 됩니다. 따라서 증여세 과세 가능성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어머니께만 매달 팔십만 원을 이체하지 말고 아버지 어머니께 나누어서 이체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를 들어서 팔십만 원을 부친과 모친 명의로 각각 사십만 원씩 이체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계좌이체를 한다면 아버지와 어머니는 각각 십 년간 사천팔백만 원씩 이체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증여재산공제 오천만 원으로 면세점 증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록 십 년간 이체 금액이 오천만 원을 약간 초과했다 하더라도 사실상 증여세 과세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증여가액이 더 클 경우에는 반드시 효과적인 증여전략 수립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세와 투자 컨설팅을 통해서 보다 많은 금액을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부모님께 용돈을 드렸을 때 증여세 과세되는 경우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